안녕하세요. 짜꼬미티비 짜꼬입니다. 오늘은 여기 노량진 수산시장에 왔는데요. 벌써부터 다양한 해양, 해양 생물들이 보이네요. 그럼 가시죠. 저는 여기 어, 어 무거워. 여기 돌문어가 있는데 어 무거워. 이거 제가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짜 무거워요. 어. 잠깐만요. 아, 다시 내려. 어, 아령보다 더 무겁다. 비늘이 느껴지네.
꼬리 잡아봐.
이 꼬리요?
어, 꽉 잡아봐.
꽉 잡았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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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난 절대 안 놓쳐.
됐어?
우와, 비늘이 느껴지네.
좋아?
네. 저는 여기 범돔이 있는데요. 강담돔이라고 하는 아주 맛있는 생선입니다. 하지만 저는 안 먹어요. 자리 아니지? 아예 안 먹어요. 그럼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노량진 많이 찾아오세요.